안녕하세요. 따경입니다. 오늘은 이마트 에브리데이 할인 상품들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. 칠월 십구일 금요일부터 이십오일 목요일까지 진행되는 한 주간 할인 행사입니다. 보시는 상품들 중에는 일부 행사 상품은 제외되는 점포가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고요. 칠월 점장 강력 추천 상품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부드러운 복숭아입니다. 한 팩에 네 개에서 일곱 개 구천구백팔십 원이고요. 두 팩 구매하시면 칠천구백팔십 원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. 천도복숭아는 한 팩에 일 점 오 킬로그램 칠천구백팔십 원이고요. 깐마늘은 한 봉에 일 킬로그램 칠천구백팔십 원, 유명 산지 수박은 한 통에 팔 킬로그램에서 십 킬로그램 미만으로 행사카드로 전액 결제하셨을 때 삼천 원 할인받으실 수 있습니다. 무항생제 알뜰 대란은 삼십구, 역시 행사카드로 전액 결제하셨을 때 오천구백팔십 원이고요. 다음은 냉동 대패 삼겹살입니다. 한 팩에 일 킬로그램 구천구백 원, 한돈 삼겹살 목심 구이용으로 한 팩에 육백 그램입니다. 신세계 포인트 이십 퍼센트 할인 적용되어서 각각 만 팔천팔백 원이고요. 샤인머스켓은 금요일부터 일요일까지 삼 일간만 한 송이에 구천구백팔십 원, 일만 송이 한정으로 준비되어 있으니까요. 필요하신 분들 먼저 챙겨주시고요. 해남 고구마는 한 박스 일 점 오 킬로그램 육천구백팔십 원입니다. 영동 캠벨포도 한 박스 일 킬로그램 만 천구백팔십 원이고요. 파프리카는 세 개, 한 봉에 이천구백팔십 원, 돌 바나나 송이당 이천칠백팔십 원, 컷 파인애플은 한 팩에 구백 그램으로 팔천구백팔십 원입니다. 별도의 조리 없이 구매 후 바로 먹을 수 있는 식품인 ready to eat, 바로 알티 샐러드 네 종류 준비되어 있는데요. 한 팩당 삼천구백팔십 원, 세 팩 하시면 만 원입니다. 김포금쌀 고시히카리는 한 포에 십 킬로그램 삼만 오천구백 원이고요. 쌀 한 포만 구매하셔도 무료 배송 된다는 점 기억해 주시고요. 배송 불가 점포나 일부 점포는 제외된다는 점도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씨제이 명가 재래김, 파래김 각각 열여섯 봉씩 들어있고요. 가격은 팔천구백팔십 원, 원 플러스 원입니다. 다음은 수산물 할인 행사인데요. 안동 간고등어쌀 사백 그램 한 팩에 팔천구백팔십 원이고요. 동원 프리미엄 명란 한 팩에 백 그램 팔천구백팔십 원입니다. 원 플러스 원 혜택 주어지고요. 아르헨티나 홍새우는 한 팩에 삼백 그램 칠천구백팔십 원, 손질 오징어는 한 팩에 두 미 들었습니다. 칠천오백팔십 원, 해물 모둠은 한 봉에 오백 그램 만 구백 원, 원 플러스 원입니다. 다음은 돌아오는 이십오일 목요일 중복맞이 먹거리 위크 할인 상품인데요. 이십일일 일요일부터 이십오일 목요일까지 오 일 동안 계육 행사를 실시합니다. 먼저 백숙용 생닭 육 호는 한 봉에 오백 그램으로 행사카드로 전액 결제하시면 오십 퍼센트 할인되어서 구매하실 수 있는데요. 한 봉은 삼십 퍼센트 할인되어서 오천사십 원, 두 봉 구매하시면 사십 퍼센트 할인으로 팔천육백사십 원, 세 봉 구매하시면 말씀드렸던 것처럼 오십 퍼센트 할인으로 만 팔백 원 가격으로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. 완도 전복도 함께 준비되어 있는데요. 다섯 미에 구천구백 원이고요. 오프라인 전용 상품으로 만나실 수 있습니다. 백숙용 생닭 구 호는 한 봉에 팔백 그램으로 역시 한 봉 사시면 삼십 퍼센트 할인으로 육천구백삼십 원이고요. 두 봉 구매하시면 구천구백 원입니다. 행사카드로 결제하셨을 때 혜택 받으실 수 있는 금액이고요. 우리 땅 토종닭 백숙용 한 팩에 일 킬로그램 조금 넘습니다. 천오십 그램으로 행사카드 결제 시 이천 원 할인되어서 만 천구백팔십 원입니다. 다음은 밀키트인데요. 피코크 삼계탕 사 종과 백숙 제품 각각 구천구백팔십 원이고요. 두 개 구매 시 이천 원 할인입니다. 올반 영양삼계탕 그리고 궁 왕갈비탕은 육천사백팔십 원, 구천구백 원이고요. 특별히 상온 보양식과 함께 팔도 비빔면을 동시에 구매하시면 팔도 비빔면은 이십 퍼센트 추가 할인 받으실 수 있다는 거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건강식으로 보양도 하시면서 입맛 없으실 때 비빔면도 함께 구매하셔서 한 끼 간편하게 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다음은 삼계탕에 어울리는 세척 인삼인데요. 한 팩에 육십 그램 오천구백팔십 원이고요. 찹쌀은 한 봉에 삼 킬로그램 구천구백팔십 원, 삼계탕 백숙 재료 한 봉에 이천구백팔십 원, 건강한 삼계 재료는 한 봉에 백십 그램으로 사천구백팔십 원입니다. 미니 단호박 박스당 다섯 개에서 여덟 개 들었고요. 가격은 팔천구백팔십 원. 다음은 무더위 타파 여름 베스트 핫템입니다. 시원하게 드실 수 있는 하코야 살얼음 동동 냉메밀소바 한반 김치말이국수 준비되어 있는데요. 신세계 포인트 이천 원 할인으로 각각 육천구백팔십 원이고요. 씨제이 비비고 열무김치는 물김치와 그냥 열무김치로 두 종 준비되어 있고요. 각각 구백 그램씩 만 사천구백 원 원 플러스 원입니다. 해태 생생감자칩 흑설탕맛 프렌치파이 오미자청 연양갱 자일로스 설탕 천구백팔십 원, 삼천구백팔십 원, 오천구백팔십 원에 만나실 수 있고요. 오뚜기 봉지라면 행사 상품은 두 개 이상 구매 시 십 퍼센트 할인 가격으로 만나실 수 있습니다. 다음은 이번 주 이마트 에브리데이에서 만나실 수 있는 생활용품인데요. 테크 액체 세제는 각각 삼 리터 용량으로 만 육천구백 원 원 플러스 원입니다. 온더바디 바디워시 앤 클렌징 폼 전품목 원 플러스 원이고요. 롯데 칠성음료 사이다 외 여덟 종 준비되어 있는데요. 일 점 팔 리터 용량으로 만나실 수 있고요. 행사 상품 오천 원 이상 구매하시면 캐리비안 워터파크 입장권 응모 행사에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. 행사는 팔월 일일까지 진행되는데요. 자세한 사항은 각 지점별 확인해 주시고요. 국산 캔맥주 행사 상품 한 캔에 이천백칠십 원, 다섯 캔 하시면 구천구백 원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. 빙수와 빙과류 행사 상품은 개당 이천오백 원이고요. 세 개 하시면 오천 원에 구매하실 수 있고요. 바, 튜브류, 아이스크림 행사 상품은 열 개에 육천 원입니다.
끝으로 이마트 에브리데이에서 만나실 수 있는 이벤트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. 픽업을 주문하시면 재사용 봉투 이십 리터를 증정해드리고요. 칠월 한 달간 온라인 운영점을 대상으로 진행되고요. 두 번째 혜택은 쿠폰 즉시 지급입니다. 만약 픽업 완료했는데 사야 할 게 추가로 생기신다면 픽업 완료 후에 매장에서 할인받고 구매하실 수 있는 오프라인 전용 할인 쿠폰을 당일날 지급해드리는 건데요. 자세한 사항은 에브리데이 앱에서 확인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지금까지 십구일 금요일부터 이십오일 목요일까지 한 주간 진행하는 이마트 에브리데이 행사 상품들 살펴봤습니다. 그럼 한 주간도 에브리데이에서 알뜰 구매하시는데 도움되시길 바라겠고요. 저는 다음 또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